아, 이거 소리는 안 나네? 아, 이거는 무슨 스킨급이네, 퀄리티가. 얘가 뭐 달시 스승이라고? 달시 스승 느낌이더라고요, 보니까. 로리앙이라고는 하던데 이름이. 그러니까 생긴 거는 롤 해보신 분들은 알텐데 약간 신드라 느낌이 있어요, 생김새 자체는. 신드라도 이렇게 막 주위에 구체 떠나, 구체 떠다니거든? 약간 그 느낌이야, 생김새는. 일단 일단 모든 스킬을 다 설명을 하고 패시브를 할게요. 패시브가 좀 어렵게 돼 있어가지고 일단 일 번 스킬부터. 어... 일 번 스킬은 구체를 지정된 위치로 옮긴다. 그리고 그 이동 범위에 있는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랑 이동 속도 감소 효과를 준다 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일스인데 일스 사거리 이 정도? 뭐 기네. 이렇게 구체 위치 변경을 두 번 할 수 있대요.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누르면 나한테 오는 거야. 자, 다시 한 번 쓰고 그 다음에 옮기고. 이 옮길 때 여기 사이에 맞으면은 이제 데미지, 데미지랑 그 다음에 이동속도 감소가 있는 거죠. 한 번 더 누르면 나한테 이렇게. 근데 이거 얼마나 있어야 그거지? 자동으로는 안 돌아오나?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어? 아, 그러네. 이게 어느 정도 거리가 멀어지면은 다시 저한테 돌아오네요. 돌아오는 거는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오는 거네. 거리가 멀어, 여기 있네. 여기 화살표가 있네. 그러니까 이게 멀어지면 빨간색이 되면은 다시 돌아오네요. 이렇게 다시. 그래가지고 구체를 그냥 거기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네. 부시에다가? 부시에 박아놓으면 시야 보이나? 보이는지 모르겠네. 탄 이쪽으로 한번 끌어와 볼게요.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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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번 해볼게요.
어? 안 보여. 시야 안 보여요. 일단 일 번 스킬 시야는 안 보이죠? 봤지? 시야는 안 보이네요. 어, 시야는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번 스킬은 범위 내 일단 탄 불러대. 일로 불러대고 범위 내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그 다음에 적의 수에 따라 이 초간 쉴드를 생성. 어, 이렇게 쉴드가 살짝 생겼죠 지금. 다시 쉴드 살짝 생겼어. 그러니까 적의 수에 따라서 그게 생기는 거야. 쉴드가 더 많아지겠지, 적이 더 많으면. 그 다음에 구체, 근처에 구체가 있으면 이 번 스킬 쓰면 구체 쪽으로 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이, 이동을 하면서 이 번 스킬 효과가 발동을 하는 거야. 데미지 주면서 쉴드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딱 보내놓고 이슬을 쓰면은 데미지 주면서 쉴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어, 이동기, 이동기 개사기인데? 이동기 있, 있어 일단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 사, 이거 딱 봐도 사기 아니야? 이거 이동기 있는 거부터 사기인데? 이동기가 엄청 멀잖아. 쿨타임이요? 쿨타임은 일단 십오 레벨인데 일 번 스킬은 다 쓰면 오 초, 그 다음에 이 번 스킬은 칠 초. 아, 벽 무조건 넘어지지 이거는. 안 넘어질 수가 없죠. 이거 무조건 넘어가지 이거. 이거 이 번 스킬 쓰는 동안에 일스가 안 써져. 일스가 안 써지고요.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인데, 이제 궁극기는 구체가 있는 곳에 이 초 동안 쿨타임을 가진 그 달시 궁처럼 그 이 초 동안 이렇게 쿨타임이 있어. 그게 쿨타임이 꽉 차면은 거기 있는 애들이 airborne이 뜨는 거야. 보면은 일단 여기에다 보여드릴게요. 달시궁도 이거랑 똑같거든요. 보시면 자, 보이죠? 이렇게 돌아가지. 이게 꽉 차면 이제 여기가 airborne이야. 꽉 찼을 때. 여기 지금 구체가 있잖아. 궁극기 써보면 꽉 차면 airborne. 이런 식으로. 근데 이 airborne은 내성의 효과를 안 받는다.
그러니까 보통 내성이 있으면은 스턴 시간이 줄어들잖아. 근데 이거는 내성이 있어도 보면은 여기 이 초 동안 공중으로 띄운다고 했거든요. 이 초 동안 띄우는 거야. 이 초 동안. 몰라. 정화 같은 건 나도 모르죠. 내가 써, 써보질 않으니까. 쓸 수가 없잖아. 그리고 구체가 없으면, 구체가 없으면은 저한테 쓸 수 있어요. 궁극기를. 이렇게. 구체가 없으면. 저, 저한테 쓰는 거야. 궁을. 봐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구체가 없었을 때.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가능한데 뭐냐면 궁극기를 쓴 상태에서 일 번 스킬을 쓰면 그쪽으로 날릴 수가 있어요. 이게 사기야. 쓴 상태에서 날려버리는 거야, 일로. <laughs> 봤지? 이게 사기야. 이게 족사기야. 거의 궁극기 발동할 때쯤에 일스로 날려버리면 되잖아요. 이거 해놓고 날려서 이스로 다 날아가는 거야. 그러면은 데미지 그냥 폭딜 넣을 수 있겠지. 어, 옮기기 가능하네요. 이것도 일스로 두 번 옮길 수 있네요. 이거를 궁 써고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어. 그러면서 나 날아가는 거야 또 일로. 두 번 옮기기 가능하네. 이거 이렇게 하면 두 번 옮길 수 있네. 이거 빠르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빠르게 해도 안 될 듯? 쿨 때문에. 어, 된다 된다. <laughs> 되네 되네. 개사기인데? 이러면서 그냥 나 날아가면 되니까 이렇게. 근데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챔프 자체가. 이렇게 막 고난이도의 챔프가 될 것 같진 않아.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는, 아, 여기까지가 이제 스킬이고, 일 번 스킬, 이 번 스킬, 삼 번 스킬 다 했잖아? 패시브인데, 패시브는 이 스킬을 맞출 때마다 여기 아래 있잖아. 스택이 쌓여. 스택이 쌓이거든요?
이 stack이 다 쌓였을 때 뭐 흑마법이라는 게 발동이 돼가지고 데미지를 더 주나봐. 한번 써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육 초 동안 지속인데 도트 데미지를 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보셨죠? 데미지 주는 거. 다시 한번 stack 쌓아볼게. stack 쌓아서 날리면, 아, 이게 맞춰야 되는구나. 맞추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번 스킬도 마찬가지야. 일단 계속 맞춰 stack 쌓아놓고, 자, 여기도 이 번 스킬도 똑같아요. 이 stack이 다 쌓였을 때 이 번 스킬 쓰면 이런 식으로 범위 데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passive예요. 원래는 이게 이 번 스킬인데 stack을 쌓았을 때는 이렇게 범위로 바뀌는 거지. 그러면은 뭐 부시 같은 거 확인할 때 좀 쉽긴 하겠네요. 이거 맞추면은 stack이 쌓이니까 내가 던졌는데 stack이 쌓여서 그러면 부시 안에 사람이 있는 거니까 뭐 세찬벼락이어도 확인 가능하기도 하고 뭐 변수가 좀 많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구체를 여기다가 부시에 숨겨놓는 거야. 부시에 숨겨놓는 다음에 어? 봐봐. 부시에 숨겨놔 구체를. 그리고 궁극기 쓴 상태에서 옮겨버려. 옮기면서 날라가. 어때? 괜찮지? 아니면은 여기서 궁을 써놓은 상태에서 일스를 날려가지고 날아가는 거지. 이러면 어떻게 반응해? 미드겠지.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